예, 제 하이트래픽아카데미 그 이후에 제 클릭뱅크 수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실제 실시간 녹화 화면이고요. 로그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클릭뱅크. 자, 보다시피 제 클릭뱅크 아이디고요. 지금 로그인 상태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오늘 미국 시간으로 11월 30일 총 2064.24달러 수입을 올렸습니다. 엊그제는 1000달러, 오늘 2000달러를 넘어가지고 이거 좀 놀랬고, 하이트래픽아카데미 수입에 대해서 굉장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프로덕트인 것 같습니다. 요거 한번 보시고요. 나중에 이어서 또 올리겠습니다.